그 예수를 믿는 것은 누구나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누구나 믿을 수 있다고. 성경에서 음식을 먹는 것은 말씀을 먹는 거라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니까 십오 절에 보면 정한 자나 부정한 자나 성중에서는 먹을 수 있다고. 예수를 믿을 수 있다고.
아멘.
예수를 믿을 수 있으나 고기를 먹을 수 있으나 그 피는 땅에 쏟으라고 하는 것이죠.
음. 네.
자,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율법에 따라 거의 모든 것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랬다고. 그러니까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그 말씀을 먹는, 먹는 걸 고기를 먹는다고 한다니까.
음. 아멘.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어. 그걸 믿으라. 그걸 피를 땅에 쏟아버리라.
아멘.
그 얘기라고.
아멘.
그 피를 먹지 말란 얘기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온전한 일을 하셔서 그것이 무엇인지 구분 못하고 믿는 것을 피째 먹는다라고 해요.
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가셔야 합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땅에 피 흘려 주셨구나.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피 흘려 주셨구나. 그 믿는 것을 말씀을 먹는 것을 고기를 먹는다고 하고 고기를 먹을 때 그 피는 땅에 쏟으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위해서 피 흘려 주셨구나를 믿으라.
아멘.
그걸 고백하라고.
아멘.
그걸 내게 속한 모든 자가 함께 먹되 누구와 함께 먹으라고 성중에서 레위인과 함께 먹으라고.
음.
왜? 레위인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사람이죠.
네.
네가 고기째 먹는지 피를 쏟아버리고 먹는지 구분해 줄 거라고.
음. 음.
말씀을 가진 자는 영적인 자는 모든 자를 판단할 수 있다라고 했었죠.
네.
율법의 말 먹지 말라고.
음.
복음의 말만 먹으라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만을 받아들이라고. 그래서 레위인과 함께 먹으라고.
음.
그러니까 말씀이 전해지는 곳에서는 말씀을 전하는 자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분별해서 먹여주는 자가 있어야만 피째 먹지 않고 죄, 율법의 죄째 먹지 아니하고 거룩하게 진리의 말씀만을 먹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아멘.
그래서 너희에 속한 모든 자가 고기를 먹을 수 있대. 레위인과 함께 먹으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레위인이 그것을 구별해 준다라고 얘기했어요.
네.
구별해 주지 못하면 나는 복음이 뭔지 율법이 뭔지 온전히 깨닫지 못하고 구분하지 못하고 먹는 자가 되는 것이죠.
네.
음, 그래서 마가복음 칠 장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음.
당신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아니하고 음식을 먹고 있다고, 부정하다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가복음 칠 장 육 절 이르시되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지금 서기관과 바리새인, 바리새인과 서기관 몇이 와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 들으러 왔는데 제자들이 손 씻지 아니하는 먹는 것을 보고 그걸 트집 잡아서 얘기했을 때 예수님이 이사야의 글을 인용해서 외식하는 자다 너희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팔 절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그러면서 갑자기 예수님께서 십 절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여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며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예수님에게 말씀을 들으러 왔던 자들이 율법의 행위로 제자들을 채근할 때 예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너희 모세가 뭐라고 그래서 너희 부모를 섬기라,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너희는 지금 하나님께 고르반 되었다 하면 부모를 섬기지 않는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네.
자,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온 거예요. 지금 세상 말씀, 세상 교훈의 말 들으러 온 거 아니죠?
아멘. 네.
어. 십 계명은 일에서 오 계명까지는 부모이신 하나님과 교회이신 예수님을 섬기라가 되는 거예요. 오 계명이 이 땅의 부모 아니라고.
아멘.
부모를 섬기면 네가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땅에서 백 살, 이백 살 살아야 한정된 삶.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그 생명이 장수하리라는 얘기는 영원하다 이 얘기라고.
아멘.
그래서 일에서 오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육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이웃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네 이웃에게 전하라. 그래서 십 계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가 함축적 의미인 거예요.
아멘.
자, 그래서 서데반이 말씀을 전할 때도 성경에서 부모는 하나님을 말합니다. 교회이신 예수님을 말합니다라고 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늘의 말씀으로 전해드렸죠.
아멘.
이 땅의 말을 할 것 같으면 여러분께서 부모 섬기는 얘기는 유치원 때부터 어려서부터 계속 배우고 들어온 얘기죠.
아멘.
응. 그러나 이 땅에 지금 효가 무너진 세상이 되었어요, 이미. 그러면 우리는 다 모세가 말한 대로 하면 부모를 섬기지 않아서 다 죽을 자가 돼버렸는데 어떡하려고. 부모를 섬기라. 그러니까 즉 예수님께서 그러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께 고르반, 이거 하나님께 드림되었어. 그러면 부모를 섬기지 않아도 된다고. 예수님, 서데반도 부모를 하나님과 예수 교회를 말하는데 예수님이 지금 땅의 것을 말하겠어요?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땅의 것은 더 철두철미하게 장로들의 유전을 통해서 완전히 지키는 자들이라니까. 예수님은 지금 하늘의 것을 말하고 있는데 오늘 내가 말씀을 듣고 본다고 하면서 땅의 것으로 보면 안 된다고.
아멘.
즉 그 말은 뭔 말이냐면 너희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나는 하나님께 드림되었습니다. 나는 고르반 되었습니다. 라고 하는데 그래놓고 너희는 하나님의 본뜻, 부모이신 하나님, 하나님과 나, 교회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라고 하지 아니해. 나는 하나님 믿으니까, 하나님 섬기니까 하나님의 원뜻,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구속의 일을 알려고 하지 않는 것을 너희는 하나님께 우리는 나는 드림되었어.
음.
그러니까 나는 하나님 더 안 섬겨도 돼. 그걸 너희가 고르반 되었으니 부모를 더 섬기지 않아도 된다고 모세 율법을 폐하고 있어 지금. 나는 하나님 믿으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누군데?
음.
나는 예수 몰라. 그걸 부모를 섬기지 않고 있다고. 나는 하나님 섬기는 사람이야 라고 이렇게 하고 있다고.
아. 음.
그러니까 이 말씀이 오늘날 나에게 적용이 된다면 나는 교회 다니니까, 나는 예수 믿으니까, 나는 고르반 믿는 사람이야.
음.
그러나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부모를 더 섬기지 아니하면 모세가 반드시 죽으리라고 했죠?
네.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하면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걸 섬긴다라고 그래요.
아멘.
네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알고 깨닫지 아니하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너는 고르반 된 게 아니야 라고 예수님은 지금 말씀하고 계신다니까.
음.
그러나 너희는 고르반 하고 예수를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고. 그래서 외식하는 자라고 지금 이사야의 글을 통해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지금 예수님이 질책하는 모습이 나와 있어요.
음.
그래서 무리에게 설명해주고 집에 갔을 때 제자들이 묻죠?
음.
그것이 무슨 뜻이냐고. 그러니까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그러면서 사람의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이 땅의 것은 율법으로 행하는 모든 것들은 들어가서 배변될 것, 이 땅에 남는 것. 그래서 바울이 복음을 깨닫고, 아, 율법의 것은 내가 배설물로 여겨야 되는 것, 진리의 복음의 말씀만 마음으로 가는 거는 거구나.
음.
그래서 이 마음에 들어온 진리의 말씀을 지켜야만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율법보다 진리의 말씀을 지켜야만 생명의 근원이 되는구나. 이걸 깨닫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바울이 가는 곳마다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해서 우상된 그 모든 율법의 것들을 다 몰아낸 일을 얘기하는 거라고.
아멘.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고르반이 무엇인지 바리새인들에게, 서기관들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오늘 내가 들을 때 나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복음이 뭔지 율법이 뭔지 내 안에서 확연히 구분이 되지 못하면 나는 고르반을 외치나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도무지 모른다. 예수님은 너는 고르반 되지 않았어 라고 하는 거라니까.
음.
말씀이 어렵지만 이해가 되셔야 합니다.
아멘.
지금 여기는 세상 교훈의 말 먹으러 온 거 아니에요.
아멘.
하물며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그 똑똑하고 장로로 이조도로 철두철미한 그들에게 부모 잘 섬겨? 그러면 천국 가니까 그러겠냐고.
음.
하나님을 온전히 알아야, 예수 그리스도 나를 온전히 알아야 너희가 천국에 갈 수 있는데 너희는 하나님도 알려 하지 아니하고 복음도 알려 하지 아니하고 나를 받아들이지도 아니하고 나는 하나님께 드림되었어, 고르반되었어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지금 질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네.
음.